제주도에서 가격 거품이 빠지고 있는 아파트 열다섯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십칠 년도 가격 및 분양가로 내려오고 있는 첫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노형 이 차 아이파크 아파트 이천십사 년 준공 백칠십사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칠천만 원에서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십삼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이도이동에 위치한 제주이도 한일 베라체 아파트 이천십일 년 준공 육백육십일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팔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부영 오 차 아파트 이천일 년 준공 삼백팔십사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십팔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칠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건입동에 위치한 제주건입 현대아파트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사백사십팔 세대 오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십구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연동에 위치한 대림 이편한 세상 일 차 아파트 이천일 년 준공 사백사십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만 원에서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팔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해오름 아파트 이천일 년 준공 삼백사십육 세대 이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사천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화북이동에 위치한 제주삼화 사랑으로 부영 이 차 아파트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사십팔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여덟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애월읍 학위 일, 이에 위치한 제주학위 휴먼시아 일 단지 아파트 이천십 년 준공 사백사십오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제주 서귀포시 강정동에 위치한 서귀포 강정골드 클래스 아파트 이천십칠 년 준공 이백십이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천삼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노형 드란체 아파트 이천육 년 준공 천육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노형동에 위치한 한화아파트 이천이 년 준공 이백삼십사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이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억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연동에 위치한 대림 이편한 세상 이 차 아파트 이천이 년 준공 삼백육십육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만 원에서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제주 서귀포시 강정동에 위치한 제주 강정 유승한내들 퍼스트 오션 아파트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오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제주 서귀포시 강정동에 위치한 서귀포시 중흥 S클래스 아파트 이천십육 년 준공 오백이십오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칠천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제주 제주시 이도이동에 위치한 주공 일 단지 아파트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 십육 평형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 하락하였고, 이 가격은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